예, 안녕하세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PB로 해서 여러 번 테스트를 하고 그 중간 과정에서 여러 번이라고 하면 PB로 7번 정도 작업을 했는데, 사실 이제 그때 구분이 1coat, 2coat, 3coat 이렇게 작업이 됐어요. 그래서 그런 뭐 PB를 계속 쓰면서 마찰을 계속 줬고요. 스펀지로 해서요. 그래서 6번을 하고, 저희가 항상 그 설명드릴 때 글로스 매직을 관리제로 써달라는 하는 이유가, 그러고 나서 이제 글로스 매직을 다시 작업을 했을 때, 그러고 나서 다시 PB를 6번 더 작업을 했죠. 그리고 뭐 중간에 워시 미트도 한번 해서 PB가 최대한 다 쓸려나가도록 이런 작업 영상을 했어요. 그 이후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글로스 매직 정도 한번 발라놓은 차량이고, 육안으로 보기에도 만져보더라도 한 겹, 두 겹, 세 겹의 이게 차이가 있어요. 사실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코팅제별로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지만, 저희는 한 가지 제품으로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한 겹, 두 겹, 세 겹 올린다든지 그런 레이어 방식으로 해서 쓰는 코팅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테스트할 부분들이 이제 버그 리무버로 이제 그 코팅제가 사라졌다, 이런 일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테스트 해봐 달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 버그 리무버를 이걸로 했고요. 이 제품으로 하는 겁니다. 이 제품으로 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 제품 농도가 되게 진해요. 지금 거의 한 요 정도를 채우고 여기 이 정도 나머지 부분은 물을 넣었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 여기서 제품 자체가 권장사양이 최소가 10대 1이었어요. 10대 1이면 요만큼만 넣고 뭐 50ml 정도겠죠. 500ml 통이니까 50ml 정도만 넣고 나머지 물을 채워야 되는데, 저희는 좀 용량 많이 해서 거의 한 100ml 정도, 3분의 1 정도 채웠어요. 그리고 벌레 제거제를 뿌려볼게요. 항상 그렇지만 케미컬을 썼을 때 벌레 제거제를 쓰면 이렇게 해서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벌레 제거제 자체가 지금 표면에 못 붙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벌레 제거제를 해서 이 부위가 세 겹을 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두 겹을 한 거예요. 그래서 벌레 제거제를 썼는데 이 차량에 코팅을 올린 지는 대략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묻혀주고, 여기는 이제 본넷이 약간 따뜻하네요. 여기는 one coat 작업을 했던 곳이고요. One coat라고 하면은 최소 사양이에요. 저희가 권장하는 최소 사양이 one coat고, 그렇게 했을 때 뭐 이제 two coat, three coat, two coat부터는 월등하게 그 효과를 많이 보여주죠. 그래서 여기는 바르지 않은 곳, 한 번 바른 곳, 두 번 바른 곳, 세 번 바른 곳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리고
고압수로 한번 뿌려볼게요. 이제 구분은 되실 테니까 이걸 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걸 좀 제거를 하고, 지금 보시면 one coat에서 two coat까지는 전혀 뭐 이렇게 깨지는 그런 one coat, two coat, 아니 one coat, two coat, three coat 이렇게 나뉘어지고 여기는 아예 안 바르고 안 바를 거예요. 지금. 안 바르고 one coat, two coat. 사실 이제 two coat, three coat 넘어가게 되면 월등히 더 이제 <clears throat> 내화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확실하게 더 보여지죠. 비싸게 돈을 주는 만큼 사실 이제 그 비싼 값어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three coat 하는 것을 좀 넉넉하게 뿌려서 스펀지를 좀 가압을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줄 거고, two coat도 마찬가지 여기가 two coat죠. 그래서 요걸 한번 다 쓸 때 정도까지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래서 버그 리무버의 코팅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렇게 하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3 coat, 2 coat, 1 coat 이렇게 나눠지고요. One coat도 지금 PB로 굉장히 많이 맞았던 상태예요. One coat하고 저쪽 발이 나오고, two coat 했을 때, 그리고 three coat, two coat하고 three coat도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뭐 한두 번 해가지고 이제 다 없어지면 안 되니까 또 한 번 더 two coat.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셀리로 코팅하고 나온 차들 같은 경우는 벌레제거제나 이런 거는 사실 유리에만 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같이 해주고요. Two coat. 이렇게 전반적으로 작업을 하고 나면 저희가 카샴푸 한번 더 헹궈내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요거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카샴푸를 한번 헹궈내서 표면을 말끔하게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수 능력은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순으로 지금 one coat 했던 데는 좀 다르죠. 그렇게 되는데 카샴푸 정도로 한번 해서 카샴푸 정도로 한번 해서 한번 하고 이렇게 이 정도 이제 배수 능력이 나왔고요. 그리고 드라이기를 한번 부드럽게 한번 하고
여기 one coat 했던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약하네요. 그렇죠? Two coat 했던 부분들은 one coat에 비해서는 two coat는 그래도 배수력이 좀 능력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3coat 했을 때는 그냥 지금 5번 정도 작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one coat, two coat, three coat는 이제 차이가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저희가 그 코팅제 기준을 봤을 때 one coat, two coat, three coat 했을 때 가격 차이가 이렇게 나는 부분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PB를 한 13번 정도 작업을 하고 워시미터 작업을 하고 그 중간에 뭐 글로스 매직 한번 썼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글로스 매직 썼고, 지금 보면은 여기는 이제 벌레 제거제를 버그 리무버를 5번 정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two coat하고 3 coat까지는 3 coat는 아주 좋아요. 뭐 3 coat를 했을 때는 내화학성적인 부분이 월등히 좀 진하게 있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여기 one coat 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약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보면 이제 이 제품 특성상 one coat, two coat, three coat를 했을 때 그 효율이 눈에 보일 정도로 이제 확연하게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기 부분이 코팅이 다 사라졌냐 이렇게 보기엔 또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표면적인 색감 부분 여러 가지 이제 뭐 아무래도 발리진 곳과 발리지 않은 곳의 내화학성의 차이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나노세라믹코트 셀리 그 버그 테스트 하는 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